안녕하세요. 메이저카 광주 전라지사입니다. 오늘은 M플렉스 high roof가 적용된 카니발 패밀리 9인승 모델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바닐라 색상으로 trimming을 선택하셨고 시트는 X자 패턴 yellow 색상으로 선택하셨는데요. Yellow 색상의 시트와 바닐라 색상의 trimming이 잘 어우러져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바닥은 wood floor 체리 색상으로 선택하셨는데요. 현재는 M플로어로 명칭이 바뀌며 white oak 색상과 dark brown 색상만 선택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블랙 high glossy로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M플렉스 천장 실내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unique함을 자랑합니다. 앞부분엔 천장과 일체형인 full HD 스마트 TV로 다양한 어플을 통해 영상을 즐기실 수 있으며 뒷부분의 파스 스피커로 순정 스피커에서 느껴볼 수 없었던 깔끔하고 선명한 고음역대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M플렉스는 디자인 특허 등록된 은하수 starlight 무드등으로 실내에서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센터 무드등, 사이드 무드등, 취침 등이 적용되어 다양한 무드등으로 취향에 맞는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센터 등은 문하고 연동이에요. 문이 열리면은 등이 같이 들어오죠, 센터 등. 지금 혹시 찍고 있나요?
네.